일단 여기까지. 아, 힘들어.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공무도화가는 좀 특이하죠? 이 문학들이 지금 2022년 살고 있는 우리에도 이제 이 문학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지금까지 우리가 전해졌는지 그걸 봐야 돼요. 공무도화가 고조선 때 나왔던 그 가장 오래된 그 시조, 그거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걸까? 글로 써져 있었던 걸까? 아니야, 아까 내가 설명해줬어. 그래서 일부러 내가 말한 거야. 중국 삼국지 동이전에 누가 이렇게 써놓은 거야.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노래가 아니야. 특이하게. 근데 나머지, 그것 빼고 다 나머지는 뭐냐? 자, 한철 빼고, 고려가요, 아까 말했던 고대가요. 이 두 개는 공무도화가 빼고는, 그리고 향찰 빼고는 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거야. 따로 누가 기록한 게 아니라 백성들이 그냥 불러 불러 연결해서 넘어온 것들이다. 이게 왜 중요한데요? 나중에 궁중음악의 편입 증거 뭐 이런 거 봐야 돼서 그래요. 자, 조금 조금 다시. 향찰은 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게 아니냐? 이름부터가 슬퍼지. 아, 슬퍼. 향가. 향찰로 기록된 문학. 향가 이미 기록이 된 문학인 거야. 이건 구전이 아니야. 그래서 구전 아니야. 향가는. 아까 공무도화가도 구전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 고려가요, 나머지 고대가요는 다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던 게 나중에 조선시대 때 기록이 된 겁니다. 고대가요에서 대표적으로는 뭐가 또 유명하냐면요. 아까 황주가도 있었고 정읍사라는 것도 있습니다. 정읍사. 이건 백제 노래예요. 백제. 다 삼국시대 때이기 때문에 고대가요에 들어가요. 이 친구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다가 조선시대 때 따단 하고 이제 적어준 겁니다. 기록이 된 겁니다. 정읍사도 여기 써있네. 일단 여기까지 더 안 할게. 고려가요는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좀 복잡해졌는데 그냥 여기 기준으로 그냥 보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음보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보. 학교 프린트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디별로 끊어 읽을 때의 단위라고 정의되어 있어요. 맞아요. 끊어 읽는 마디 단위가 바로 음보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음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끊어 읽는다는 기준인 건데 이게 사람마다 조금 다르거든요. 윈터 하신 분이라면 기억나지 않으세요? 이거 제가 했던 거? 박은희 씨 자네 말한 거. 기억나시죠? 반년밖에 안, 아니 반년이 아니라 10개월밖에 안 지났어. 슬슬 잊혀져가나. 이거 몇 음보입니까, 박연희 씨?
삼음보 괜찮아요? 잘하셨습니다. 어떻게 읽은 거야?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이렇게 읽은 거죠. 근데 꼭 그렇게 읽어야 한다는 법이 있나? 나 이렇게 읽으면 안 돼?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 이렇게 하면 사음보가 되죠. 자, 그래서 BY 같은 래퍼들이 오시면 이거 어떻게 읽겠어요? 이음보로 끝내지 않을까? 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뭐 이렇게 하면 끝나지 않을까? 이 음보라는 건 사실 그래서 조금 주관적이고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이거 수능에 나오지 않아요. 수능에는 음보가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대신 내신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외우는 게 짱입니다. 외우시면 됩니다. 외워야 돼요, 음보. 아, 이거 몇 음보지? 가서 한번 플로우를 타볼까? 뭐 그러면 안 되고요. 우리가 배운 작품들이 각각 몇 음보인지 암기하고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 음보의 특징은 뭐냐? 자, 팁을 줄게. 음보 구분할 때 두 개만 유념하시면 돼요. 음보는 3 아니면 4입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아, 5음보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3음보 아니면 4음보예요. 둘 중에 하나. 두 번째, 한글의 형태로 기록되어야만 음보가 나와요. 다른 나라 문자로 쓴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음보가 안 나와요. 한글로 기록된 것만 음보를 이렇게 따질 수 있는 거예요. 눈으로 보여야 돼, 한글이. 자, 그렇다면 그리고 이제 여기서 3, 4를 나누는 기준을 알려드리겠죠? 3은 자, 백성, 일반 민중, 사음보, 지배층 이렇게 하면 끝나겠네요. 됐어요? 끝. 삼음보, 백성이 불렀네? 사음보, 일단. 아, 이거 지배층 양반이구만? 아이고, 이거 연예인이시구만? 사음보. 이렇게 하시면 편합니다. 이제 물어볼게요. 고려가요. 몇 음보겠어요? 아직 안 읽었지만, 고려가요가 뭔지 모르겠지만. 몇 음보야? 삼음보. 여러분들 가시리 배우셨죠? 고려가요죠? 몇 음보? 삼음보. 그냥 얘기하시면 됩니다. 됐을까? 일반 백성이 부르면 사음보야. 아니, 아까 내가 읽어봤잖아. 사음보를 읽으니까 어떤 거 같아? 교장 선생님 말투 같지 않아? 왜 엄마야? 왜 누나야? 왜 강변? 왜 살자? 왠지 꼰대 같지 않습니까? 지배층. 우리는 일상적으로 리드미컬하게 보통 삼음보를 합니다. 노래를 할 때. 자, 여러분들 향찰은, 자, 향찰로 쓰여진 향가는 몇 음보야? 몇 음보? 향가는 몇 음보? 향가는 몇 음보? 잘했어요. 음보가 안 나와요. 한글로 써져 있는 것만 하는데 이건 한글로 쓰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문자를 썼기 때문에 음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제 막내가 몇 음보예요? 그런 거 없습니다. 향찰은 음보가 없어요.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고대가요는 몇 음보예요? 만약 한자로 써져 있으면 음보가 없고요. 우리말로 기록되어 있으면 기본적으로 3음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읍사가 예, 그 훈민정음으로 적혀있는 백제 고대가요인데 3음보 취급해줘요. 됐죠? 공무도화가요는 몇 음보게? 없어요. 중국책에 적혀 있어서 한자로 써져 있기 때문에 음보가 없어요. 그래서 음보가 중요한 건 결국엔 고려가요부터 여기서부터예요. 고려가요 그리고 조선시대 때의 문학들. 나 좀 지워도 될까? 조선까지만 하면 돼. 별거 아닌 거 같은데 너무 시간 많이 썼나? 근데 프린트 너무 자세히 적어주셔갖고 할 수밖에 없었어. 참, 참, 놓칠 뻔했다. 나 지울게. 별거, 요거만 잘 기억해. 즉, 고려 때는 고려가요. 그리고 방금 했던, 이때 통일신라와 이 사이에 나왔던 향가. 그리고 고려와 조선 넘어갈 때 나오는 게, 고려 때 또 있었던 게 하나 더 있던 게, 이거는 교과서에 없고 프린트에만 있어요. 경기체가라고 있더라고. 자, 이건 시험에 안 나와요. 고등학교 수준에서 내기 어려워. 근데 필기가 돼 있어서 그냥 내가 설명 가볍게 해줄게. 경기 어떠한 곡. 항상 이 말투가 있어요. 자, 다시. 경기 어떠한 곡. 경기 어떠한 곡. 이게 뭐냐면요. 이 경은 경치고요. 기는 원래 원문은 기라고 써져 있어요. 거기에요, 거기. 여기라고 하죠. 여기. 그리고 이렇게만 쓸까? 지식인의 풍모 자랑. 자, 더 안 해볼게요. 이 정도만 하면 돼요. 경기체가. 자기가 지식인이라는 걸 뽐내고 싶은 거야. 고려시대 때는 음서제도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우리 역사 얘기를 좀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고려시대 때 벼슬 하기 위해서는 음서, 아빠의 벼슬을 이어가는 거야. 아빠가 잘 나가는 사람이면 다음에도 내가 높은 관직에 오르는 거야. 근데 조선이 이제 목종 때부터 과거제를 시행하더니 이제 과거에 합격해서 벼슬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야. 이 과거에 합격해서 벼슬하는 사람들이 자부심이 생겨. 쟤들은 아빠 만나고 저기 높은 벼슬이구만. 하지만 난 달라. 난 내가 시험 봐서 왔어. 아, 내가 참 똑똑하단 말이야. 그 봐봐. 자, 이제 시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기 보니까 우리 내 친구 김구식. 저기 보니까 내 친구 최익현이. 아, 이런 사람들이 지금 논어와 맹자, 유교 경전을 열심히 외우고 있네. 그 경치가 여기 어떠하냐? 멋있지 않냐? 네, 그런 식입니다. 됐죠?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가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이 경치가 어떤 것 같아? 멋있지 않니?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경기체가 나오면요, 그 안에 내용은 절대 이해 못해요. 여러분들이 뭐 어제기 누군지 알고 어익형이 누군지 알고 몰라요, 이런 사람들. 그런 말 써있어. 사람 이름 써있어. 그리고 유교경전 이름 써있어. 몰라. 근데 각 줄 마지막에 뭐 써있냐면 기, 경기, 어떠한 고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럼 경기체가구나, 고려시대구나, 지식인 잘하는 시였구나. 요 정도, 요 정도. 시를 직접 보지 말고. 이게 고려시대 때까지 있었던 문학들이에요. 자, 조금 얘기가 중분당만 이용해서 정리를 해보자. 고조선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국가 역사관은. 그리고 삼국 통일신라까지 우리가 고대시대로 보는데 이때 발생한 문학들 순차적으로 맨 처음에 고대가요의 특징, 원시 주술 집단적이었다가 개인의 서정으로 옮겨가고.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구지가. 거부가 거부가 다 같이 노래 부르다가 나중에 황조가 보니까, 고구려 왕이 부른 거 보니까 아, 나 슬퍼. 개인의 서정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통일신라 때, 백제 때 뭐 정읍사 이런 것도 있었고, 그것도 서정이야. 개인의 서정. 통일신라 같은 경우는 향찰의 개발로 향가가 등장하고, 경기체가도 고려 때 나왔다. 고려 때 고려가요도 백성들은 불렀다. 요 정도. 지배층 경기체가, 향가, 그리고 이제 일반 백성들은 고려가요. 경기체가하고 향가 그러면 음보 나오나요? 음보 안 나와. 한자로 써갖고. 근데 고려가요는 구전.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다가 나중에 조선에 기록이 됩니다. 조선 때 기록이 돼요. 악학궤범, 시용약, 항고. 여러분들 아마 프린트에 써있는 책이에요. 조선시대 때 썼던 책이에요. 이게 백성들이 부르던 유행가를 옮겨 적은 거거든. 거기에서 훈민정음으로 기록돼요. 그래서 음보가 나와요, 이제. 훈민정음으로 기록해줬거든, 조선시대. 그래서 삼음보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이어서 계속 갈게요. 여기 고려와 조선 사이 때, 고려에서 조선 넘어갈 때 재미난 세력이 등장합니다. 신진사대부. 새롭게 진출하는 사대부들이래요. 사대부. 그래서 얘들이 즐기던 문학이 있어요. 시조입니다. 어우, 힘들었다. 시조에 대한 설명은 또 나중에 해드릴 텐데 일단은 사대부들이 불러요. 그리고 우리말로 즐겨요. 우리말로. 우리말로 즐겨. 시조. 자, 몇 음보겠어요? 우리말로 즐겨서 나중에 훈민정음으로 다 기록돼. 몇 음보겠어?
3, 3.
사음보. 시조는 예외 없이 다 약간 사음보. 언제부터 시작해?
그거에 고려의 고려.
고려 후기. 얘들이 즐긴 거야. 얘들 뭐 하는 애들이야? 조선 세운 애들이잖아, 나중에. 이성계 친구들이잖아. 정도전 이런 친구들. 고려시대 때 신하였는데, 그때 고려 왕을 몰아내고 조선을 세운 애들이야. 그럼 시조는 언제부터? 고려 때부터 조선까지 즐기는 거라고 합니다. 둘 다 지금 즐기는 이유는 얘들이 불렀던 거야.
됐죠? 다음. 자, 그래서 이제 고려에서 조선 넘어갈 때 이 시조가 이제 주류 문학이 돼요. 아, 다 사람들이 시조만 불러. 근데 시조 공부해보시어서 알겠지만 되게 짧아요. 세 줄 안에 담아야 되고요. 6마디로 해줘야 되고요. 45글자를 넘어가면 별로 하라고 합니다. 45글자 내로 글자 수도 맞춰야 돼요. 너무 짧아. 약간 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여기에 다 담기가 너무 힘들고 귀찮아. 그래서 조선시대 때 시조를 즐기다가 조선 초기 조금 넘어가면서 뭐가 새롭게 등장하냐? 바로 가사라는 게 등장합니다. 이건 길게 써도 돼요. 자, 누가 이 사대부들. 나중에 애들이 뭐가 돼요? 선비가 되잖아. 애들이 양반이 되잖아요. 조선시대 때. 이름만 다르지 똑같은 애들이야. 사대부, 양반, 선비, 지배층들이지. 얘들이 시조에서 아쉬워하고 추가로 가사도 이제 개발해요. 조선시대 때. 그래서 가사는 고려 때부터가 아니야. 조선 때부터야. 시조를 즐기다가. 가사 몇 음보?
그 사음보.
아이, 얘 또 왜 이래.
아, 사음보.
이 아저씨들이 여기다가 다 말하기 힘들어서 새롭게 하나 개발한다고. 그러니까 얘들이 한 건 변함이 없어. 그러니까 가사는 무조건 몇 음보? 무조건 사음보인 거야. 이제 지배층이야. 이 지배층 아저씨들 즐기던 거야. 아우, 힘들다. 자, 시조는 방금 제가 설명한 거는 3장 6부 45장, 요거는 시조의 기본, 즉 평시조라고 합니다. 예, 시조의 기본 형태예요. 근데 나중에 변형된 시조가 등장해요. 사설시조라는 게 등장한대요. 사설시조. 자, 이거는 누가 부르냐면 일반 백성입니다. 일반 백성. 어? 어? 몇 음보야? 사음보라고 하면 안 돼. 내가 지금 해줄게. 아우. 제가 저번 주에 판교 갔다 온 얘기 안 해드렸죠? 아, 못했다. 여러분 월요일날 수업했습니다. 저 수요일날 판교 갔다 왔거든요. 저기 서울 가는 길에 있는 신도시. 판교에 현대백화점이 있어서 여자친구가 가자고 난린 거야. 간 이유는 알아요. 결혼 반지 사자고. 근데 좀 이상하게 느껴졌어. 아니, 집 앞에 금은방 있거든. 골드 K 막 그런 거 있거든. 그래서 거기 가서 하면 되지 않나 했는데 안 된대. 까르띠에를 해야 된대. 나 뭐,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까르띠에가 뭔지. 나 머리털 처음 들어봤거든. 그래서 아니 그게 뭐냐 했더니 명품 브랜드래. 그래? 그런데 그걸 꼭 하고 싶대. 아, 알았어. 그래서 가자 했는데 충청도에는 없대요. 그럼 가장 가까운 데가 어디가 있는데 판교래. 그래서 아침에 그 폭우 속을 뚫면서 운전해서 거길 갔어요. 이제 사면 되잖아. 아, 빨리 들어가자. 대기를 하래요. 사람이 많다고. 몇 시간 기다려야 되니까 2시간 반을 기다리래요.
이 조그마한 금쪼가리 사는데 그걸 뭐 2시간 기다리라고 해서 했는데 눈치 보니까 기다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시간 반을 이제 기다렸어요. 네, 들어가서 별것도 없어. 그냥 반지야. 내 눈에 똑같아. 그래서 이제 딱 해보고 예, 그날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렵게 그걸 사고 이제 다시 세종으로 돌아왔죠. 그때 생각든 게 이 까르띠에를 왜 사려고 할까? 내가 고민을 좀 해봤어. 나무위키에도 쳐봤어요. 까르띠에. 이게 보니까 영국 왕실 보석을 납품하던 회사래요. 이 까르띠에 가문이. 그래서 영국 왕실 뭐 왕관에 들어갈 보석을 세공하기도 하고 한 되게 유서 깊은 그런 거거든. 근데 그걸 보면 볼수록 이상해지는 거야. 우리 집은 내가 영국 왕자가 아니거든. 아랍 왕자처럼 생겼다는 많이 들었는데 영국 왕자는 아니야. 그러니까 내 아내도 영국 그 왕비가 아니야. 근데 영국 왕자 왕비가 하는 그 귀금속 그 브랜드를 얘가 왜 하려고 한 걸까? 그렇게 된 급이라는 심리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 그렇겠지 아마. 그 만족감. 나도 그런 급이야. 자, 까르띠에라고 생각해보세요. 시조가 지배층이 즐기던 까르띠에다. 근데 돈이 생기는 이제 돈이 많이 생긴 부자 백성들이 등장해요. 역사 공부하신 분들 기억나세요? 조선 언제? 조선 언제쯤? 전기, 중기, 후기 중에 언제쯤 부농, 부자 농민이 등장해. 상공업의 발달로. 그리고 몰락한 양반이 등장해. 언제야? 조선. 후기죠. 그래서 이 사설시조는 바로 후기 때 등장해요. 조선 후기 때. 근데 일반 백성이 부르지만 얘들이 삼음보로 하겠어? 잘 생각해봐. 얘들이, 자기들이 부르던 민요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굳이 시조를 부르는데, 굳이 시조를 부른다는 그 느낌은 뭘까? 방금 내 여자친구가 굳이 까르띠에를 사겠다는 그 느낌. 그러면 얘들은 삼음보로 하겠어요, 저거를? 그럴 리가 없어요. 이걸 모방해야 돼요. 그래서 3장 모방 그대로 하고요. 사음보도 그대로 모방합니다. 예, 사설시도 3장도 똑같고 사음보이도 똑같은 거예요. 백성이 부르는데 왜 사음보임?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부자 농민이 나도 얘들과 다를 바가 없어. 나도 이걸 즐길 거예요, 사음보. 그래서 사음보예요, 사설시조. 이해됐죠? 그러니까 요거 예외라는 거야. 일반 백성이 부르면 다 삼음보인데 사설시조는 예외적으로 이런 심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까르띠에 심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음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줄, 3장도 똑같아요. 물론 글자 수 제한은 없어집니다. 이건 나중에 사설시조 할 때 좀 더 자세히 보자. 다 됐어요? <laughs> 다 됐어요? 아우 힘들어. 아 참, 하나 뺐는데 별거 안 중요해. 조선시대 때 일반 백성이 부르는 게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할까요? 조선가요가 아니라 민요라고 합니다. 예, 조선시대 때 백성이 부른 거예요. 고려시대 때 백성이 부르면 고려가요. 민요라고 해도 돼요. 이것도. 조선시대 때 부른 백성들이 부른 거를 민요, 노동요 이렇게 말합니다. 끝. 제가 이거 관련 설명한 이유는 음보를 빠르게 맞추기 위해서예요. 사실상. 가서 플로우 타지 마시고 이거 고려가요네 사음보, 아 이거 시조네 사음보, 그냥 이렇게 하시면 편합니다.
자, 얘기가 길어졌어요. 아, 진달래꽃. 진달래꽃 배웠지. 혹시 이런 말도 들어봤어요? 민요적 율격. 진달래꽃은 민요적 율격이라고 써있더라고. 몇은 뭐라는 거예요?
상음.
상음부 이렇게 나와. 진달래꽃 상음부. 아, 쉬었다 할까요? <laughs> 몇 시야 지금 정확하게? 장성수 너 가야 되지? 에이씨, 이거 언제까지 가야 돼? 라고 거기서 계속 말씀하시지. 야, 그럼 국어 언제까지 다닐 거야? 그러고 있지. 그 수학이지, 뭐 네가 가야 되나. 그 선생님이랑 한번 만나게 해줘. 가위바위보 결정짓게. 자, 여러분들 지금 55분이죠? 자, 10분만 쉬었다가 오늘 문화체육 나가도록 합시다. 자, 5분에 이어서 할게요. 겁내 빠르시네. 다 사라졌어.